11월부터 위드 코로나, 즉 단계적 일상 회복이 시작됩니다. 국내에서 코로나19 첫 환자가 발생한 지 약 1년 9개월, 정확히는 651일 만에 방역체계가 코로나19 이전에 일상을 되찾는 수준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감기약처럼 가정상비약과 같은 코로나19 치료제가 절실한데요. 지금까지 국내에서 개발 허가된 치료제는 셀트리온의 렉키로나 정맥주사제뿐입니다. 그래서 이 주사제뿐만 아니라 자가치료가 가능한 경구제는 물론이고 스프레이 같은 흡입제도 필요합니다. 10월 29일 기준 코로나19 자가치료제 개발에 나선 업체는 10여 곳에 이르고 있지만 현재 임상 2상이나 3상에 착수한 곳은 대웅제약과 종근당, 신풍제약, 유나이티드제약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유나이티드제약은 유일하게 코에 뿌리는 흡입제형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동물 실험과 1상을 마치고 임상 2상에 돌입했습니다. 유나이티드 제약에 따르면 흡입형 치료제는 직접 폐에 닿는 방식으로 효과는 극대화하고 부작용이 덜하다고 합니다. 기존 약물의 개량 신약을 활용한 약물 재창출 방식으로 상용화 가능성도 높다고 합니다. 먹는, 즉 경구용 치료제는 외국에서 상용화를 앞두고 있지만 국내에서는 해를 넘길 것 같습니다. 대웅제약과 종근당은 췌장염 치료 등에 사용되는 카모스타트와 나파모스타트 성분의 물질을 각각 이용해서 먹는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 중입니다. 이른바 작년에 코로나 대박주로 불리웠던 신풍제약은 잘 알려진 대로 말라리아 치료제 피라맥스를 주성분으로 치료제 개발에 나서고 있는데요. 이들 세 회사는 모두 임상 2상서 아쉽게 1차 평가 지표를 만족시키는 결과를 얻지 못했지만 환자 규모를 늘린 3상 임상에서 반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막바지 임상에 접어든 업체들을 돕기 위해서 정부도 팔 걷고 나섰습니다. 연구개발 예산을 1,552억 원으로 늘려서 지원하기로 한 건데요. 정부는 위드 코로나에 대비해서 외국 제약사들이 개발한 경구용, 즉 먹는 치료제 선구매까지 검토하고 있는데요. 토종 치료제 개발이 더욱 속도를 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